카타리나라. 카타리나 상대로는 정복자 나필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미안한데 나는 빼는 법 몰라.
날뛰고 있습니다.
와, 근데 이거 잠깐만, 사일러스 마렵다. 아, 정글 카서스만 아니었어도 사일러스 하는데. 네피리 한 판 아니면 아크샨 한 판. 둘 다 잘 어울리긴 해요. 나피리? 오케이. 카타리나네요. 카타리나라. 카타리나 상대로는 정복자 나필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근데 조합이 다 근접챔이라 이 판은 성공 말고 정복자로 갈까? 이렇게 들고 갈게요. 카타리나 반갑고 조그만 강아지들로 단검 한 대 맞아주기. 이렇게. 그럼 안 그래도 힘든 초반 카타리나 라인 클리어를 아예 그냥 막아버릴 수가 있어요. 카서스 삼 템 bottom dive? 오.
퍼스트 블러드.
뭐. 어, 이건 좀 슬픈데? bottom은 좀 잘 풀렸는데 이 정도면. 나이스. 이터큐 맞추면 사실 딜교환은 이기죠. 아, 까비. 근데 아마 죽지는 않았을 거긴 한데. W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어쩔 건데. 이거 끝까지 쫓아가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 일단 정복자 들긴 했는데 이 판 아니다. 이 판 그냥 선혈 나피리로 갈까? 이렇게 들어가면 어쩔 건데. 어, 잠깐만요. 진짜 잠깐만요. 진짜 미안해요. 아, 근데 궁 키고 때리면 잡을 것 같기도 하고. 카타리나 풀 아직 없으니까 한번 해볼까? 키는 많이 깠는데 집 한 턴 잡아야겠다. 선혈이냐 발분이냐는 발분으로 가겠습니다. 잠깐만, 발분 가기 전에 이 판은 헤르메스 그냥 먼저 살게요. 씨씨기 좀 귀찮은 애들이 많아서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닦고.
적을 처치.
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이 대이 교환이면은 사실 나쁘지 않은 성과긴 하지. 컷.
제압되었습니다.
캐리. 어디 뚱돼지가 감히 강아지한테. 요렇게 템 가도 딜 부족하지가 않죠. 발분에 이코어 불클 올립니다. 한 코어는 그래도 세릴다 쪽 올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미안한데 나는 빼는 법 몰라.
뛰고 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kill. Triple kill.
나이스. 카서스 트리플 킬. 근데 이 체력으로 여기 앞에서 나대는 건 조금 건방지지 않나? 아니야? 괜찮아? 얘들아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점화 좋아요. 아니 우리 팀 잘하는데 원래 나피리 요새는 정석 빌드라고 하면 월식, 꿀감신, 불클, 세릴다 이렇게 올리는 건데 그렇게 안 가고 이렇게 정복자, bruiser tree를 가도 데미지도 그냥 모자라지는 않아요.
적을
암살자처럼 막 한 방에 원콤 내고 도망치고 이런 느낌은 아니어도 튼튼한 거 이용해가지고 한두 대씩 더 때릴 수 있으니까 일단 텔각 보는 중. 이러면 타야지.
제압.
이겼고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물어!
더블 킬.
일단 불클 나오고 육 킬 영 대 삼 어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깨테리나 더블유 써주고 물어! <laughs> 오, 이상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거 바로 나오는 타이밍에 bottom에 넷이, 셋이 온다고? 텔 타고? 너무 이득이죠? 너무 이득은 아닙니다. 청골드 줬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야무지게 달려가네. 얘들아! 물어!
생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느낌. 보물사냥꾼 풀 스택 쌓았고요. 그거는 굳이? 음, 그건 아닌 것 같고. 카미라 왜 이렇게 신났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피리가 이게 쿨감 쌓이고 중후반 넘어가면서 E가 마스터되면 E cool time이 짧으니까 벽을 이렇게 쇼르륵 쇼르륵 넘어다니면서 되게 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. 탈론 수준은 아니더라도.
세릴다의 발분까지 슬로우가 두 배. 물론 중첩이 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이게 세릴다가 Q를 맞춰놓으면은 출혈 데미지 입잖아요. 이것 때문에 오 초 동안 세릴다가 계속 들어간다? 그래서 Q 한 대 맞으면 오 초 동안 슬로우 되는 거야. 정확히는 육 초죠. 출혈 지속이 오 초고 일 초 정도는 세릴다로 지속이 되니까. 그래서 이게 상대 입장에서 Q 한 대 맞으면 으으으으으으 하면서 육 초 동안 삼십 퍼센트 슬로우를 받아야 돼. 나 이거 다이브 그냥 치는데? 한 턴 돌게요. 엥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
남
카서스가 카타리나 따려고 쓴 궁인가 그냥 죽고 썼나 모르겠는데 덕분에 카타리나도 편하게 처리하고 왔습니다. 할 것도 없는데 정글몹이나 뚝딱뚝딱 먹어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뭐야? 왜 그래? 얘 왜 이렇게 화났어? 생으로 다이브 당해서 화가 잔뜩 났나 본데? 멜모셔스까지 미쳤죠? 체력 삼천이백, 마저 백사십오, 방어력 백. 얘 봐봐. 기본 방어력 얘는 그냥 높다니까요? 얘 기본 스탯이 암살자 스탯이 아니야. bruiser stat이야. 그래서 암살자로 가도 어지간히 튼튼하긴 한데 bruiser로 가면 또 장점 극대화가 되는 거죠. 슈루루루루 닦고 여기다 Q 한 대, Q 한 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샤, 얘는 좀 무섭다잉. 도망쳐. 아니 근데 왜 우리 카서스 궁이 없었나 보다. 궁이 있었으면은 한타 질 리가 없지만. 이러고 이제 막템은 그냥 수호천사 사줘도 될 것 같은데? 뭘 봐도 좋은데 밤끝도 괜찮고 중무도 괜찮고. 무한슬로우 어떤데? 제리 쫓아가는 거 어떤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Pentakill.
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때요? 이 정도? 헤이스트. <laughs> 시즌 일 호 나피리 펜타 맞습니다. 랭크에서 해버렸네요. 지지!
<laughs> 아, 다들 환호가 좋네요. 이런 기분 좋아요. 아, 근데 다 잘해줬는데 누구 주냐? 그래도 정글 주죠. 다 잘했으면. 나피리 S 플러스 등급 달성. 딜량은 삼만 이천이백삼십구. 카서스 뭐 그렇죠. 세 개는 받았어요. 아니 타바, 아, 이 녀석 플레이도 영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명예도 안 주고 간다고? 이거 속상해 좀. 아직 안 나온 걸 수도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볼까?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